이렇게 보면 와이어가 제가 이렇게 뭐 끊어져 있고 풀려 있죠. 그래서 이 와이어를 오늘 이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되게 쉽죠? 안녕하세요, 하수구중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요즘 많이 쓰시잖아요. 이 k-9 204 샤프트, 리지드사의 이 샤프트 제품인데 제가 이거를 쓴 지는 1년이 좀 안 됐어요. 그런데 이 샤프트의 장점은 뭐 누구나 다 잘 아실 거예요. 이제 고압 세척을 하지 않고도 배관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는 능력, 이거 하나만큼은 정말 획기적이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이 고압 세척기의 역할이 상당히 이 샤프트로 인해서 많이 좀 줄어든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저 또한 고압 세척기를 물론 많이 사용하지만 이 물량을 너무 많이 사용할 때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특히 실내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 샤프트를 통해서 한번 긁어주고 그 다음에 세척을 하면 물량도 많이 소비하지 않고 또 시간도 단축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걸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이 샤프트 자체가 여러분들이 꼭 유념해야 될 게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샤프트는 여러분들 쓰시는 일반 전동 스프링 관통기가 있죠. 이 관통기와 이 샤프트를 똑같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 관통기는 말 그대로 관통을 해나가는 거예요. 힘도 쭉 받으면서. 그런데 이 샤프트는 관통을 한다라기보다는 청소를 해주는 데에 특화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관통기의 역할을 똑같이 한다고 생각해서 막 집어넣다 보면은 이 샤프트가 훼손되는 경우가 되게 많이 발생되거든요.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샤프트에 이런 날이 달리잖아요. 이 헤드 날 자체가 이 육각 비트를 통해서 고정을 하는 식이에요. 그러면 아주 세게 맞물리는 그런 구간에서는 이게 틀어지게 돼 있어요. 틀어지다 보면 이거를 배관 속에다가 놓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이 와이어 자체가 이제 훼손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거는 이 와이어가 저도 손상이 됐어요. 그래서 이 와이어를 오늘 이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할 거예요. 요즘 이제 시중에 이런 샤프트를 이제 개인적으로 제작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저도 알고 있거든요. 저도 이제 그런 제품들 뭐 가격도 다 알고 있고 어떻게 쓰시는지도 다 알고 있는데, 저는 굳이 그 제품을 쓰지는 않아요. 가격이 뭐 획기적으로 싸다 그것도 아니거든요. 저는 이제 오늘 이제 이 와이어를 교체할 건데, 이 와이어는 제가 이렇게 리지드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 와이어 20m의 단가는 40만원에서 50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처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달라질 텐데 그 가격대에서 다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실제 이 와이어만 들고 이 와이어만 파는데도 가격 이것보다 좀 더 비싸거나 이 정도 가격 하잖아요. 그렇다면 좀 내구성 있게 하나의 완제품으로 가지고 다니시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하수구를 뚫는 일이라는 것 자체가 보이지 않는 단가가 있잖아요. 이 단가를 잘 받아야 여러분들 좋은 거 아닌가요? 근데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 저 하수구 뚫러 왔습니다. 그래서 그냥 딱 뚫었다. 그러면 고객이 그만한 피드백이 오지 않거든요. 그런데 딱 이거 들고 갔다. 그러면 고객이 어떻게 받아들이나? 와, 이거 뭔가요? 좀 다르게 받아들이지 않나요? 그런 목적에 있어서도 이거는 저는 이왕 가지고 다니실 거면 그렇게 비싼 가격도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한 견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는 목적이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바로 이 와이어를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할게요. 이 와이어 교체는요, 뭐 본사에 맡길 필요도 없어요. 되게 간단해요. 이거 열고 기어박스 열어서 이것만 딱 교체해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아주 간단해요. 이 와이어가 이제 손상이 됐을 때 초기에 이렇게 올이 살짝 풀리게 돼 있어요. 이 올이 살짝 풀리는데 그걸 초기에 잡으시면 한 이 정도에서 그 올 풀린 부분만 끊어내고 마지막 부분을 용접 처리해주면 이만큼 끊은 상태가 다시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 시멘트를 제거하는 작업 현장에서 이걸 썼거든요. 이 시멘트를 작업하는 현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막 하다가 이제 시멘트와 돌 사이에 끼면서 이게 씹히는 경우가 발생하잖아요. 그런 씹히는 게 되게 많이 발생했어요. 근데 저는 이거 하나 버릴 생각하고 그 작업을 했던 거예요. 이 와이어 손상은 여러분들 이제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면 와이어가 제가 이렇게 뭐 끊어져 있고 풀려 있죠. 원래는 이렇지 않거든요. 근데 이 와이어가 조금이라도 풀리기 시작하면 그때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빨리 잘라내고 용접 처리 하셔야 돼요. 수리하는 과정은 별게 없어요. 일단은 이 육각을 가지고 이걸 다 풀어주시면 돼요. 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또 보시죠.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기어 박스가 있어요. 이제 이 기어 박스하고 이 와이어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이 기어 박스를 이제 열어주면 돼요. 여기서. 네, 이렇게 열리죠. 열리고 이것도 육각으로 좀 따줘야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핀이 있어요. 이렇게 핀. 이 핀을 빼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핀만 빼주면 돼요. 핀 빼주면 분리가 돼요. 이 기어봉하고. 되게 쉽죠? 이렇게 하고 이제 와이어는 이제 제거를 해주면 되겠죠. 근데 제가 이 샤프트를 열어보니까 여러분들 이제 기존에 막 싸제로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케이스가 보통 없잖아요. 이 케이스가 없이 이 샤프트를 운용하다 보면은 길게 늘려놓고 이걸 돌리면 이게 선이 꼬이는 단점들이 많이 발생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케이스 사이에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공간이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꼬이지 않고 사용을 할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이 케이스에 이런 장점이 되게 있네요. 이 와이어는요, 여러분들 버리지 마시고요. 특히 이 이제 호스를, 이 와이어 이제 외부에 감싸고 있는 이거 같은 경우는 다시 또 쓸 수 있잖아요. 버리시지 마시고 재사용을 나중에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로 저도 뭔가를 또 다른 걸 하나 만들어 볼까 지금 하는 생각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거를 교체할 때 이제 제가 팁으로 들은 건 뭐냐면, 이 와이어를 순서대로 잘 넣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나중에 꼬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이제 기어봉하고 이거를 연결한 다음에 순서에 맞게 잘 쌓아서 넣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제 안으로 집어 넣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어봉에 넣어주시고 이 핀만 고정해주면 돼요. 됐죠? 그리고 기존 기어봉에 맞게 딱 채워만 주시면 돼요. 예, 보니까 이것도 이제 기어봉 자체가 구리스가 이렇게 발라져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관리의 팁으로 최소 1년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이렇게 한 번씩은 이렇게 구리스 칠을 한 번씩 해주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뭐 나머지는 뭐 똑같아요. 해체 역순으로 그냥 이제 다시 조여주기만 하면 돼요.
이게 다 됐으면요, 이제 이 와이어를 순차적으로 잘 넣어주는 게 중요해요. 이 교체하는 방법이 이거 상당히 쉽죠? 저도 이제 처음 해본 거예요. 그냥 유튜브 영상 하나 제가 참고하고요. 그냥 처음 해본 건데 정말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네요. 이 샤프트를 제가 사용하면서 이게 혹시라도 이제 이 와이어 자체가 이렇게 손상이 됐을 때 어떻게 할까라는 약간의 의문이 있었는데, 이제 오늘 이 의문은 이제 해결이 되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사용을 하면서 이 와이어 자체는 제가 스페어로 하나 정도는 더 갖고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 현장에서 사용하다가 문제가 됐을 때도 곧바로 바로 교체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네요. 아무튼 이 샤프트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가치를 제가 좀 한번 좀 더 높게 평가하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저는 제가 여러분들 이 리지드의 이 샤프트 자체를 제 돈 주고 제가 산 거예요. 누가 뭐 저한테 협찬을 해주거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근데 제가 이제 실제 사용해보고 느껴보니 이런 장점이 있었고, 물론 뭐 와이어 자체가 좀 약한 부분에 있어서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수리 자체가 쉽게 될 수 있다는 점이 그걸 좀 커버할 수 있어서 이 샤프트의 이 효용성에 대해서 제가 한번 좋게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와이어가 손상이 되는 경우가 있다면 이렇게 손쉽게 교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좋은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